멀리서 등장하는 헬리콥터와 헬리콥터가 착륙한 곳으로 뛰어가는 사람들, 그리고 서로를 꽉 부둥켜안는 두 사람이 보입니다. 자신의 장례식에 헬리콥터를 타고 등장한 이 사람. 바로 십육만 이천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벨기에인 틱토커 데이비드 배튼인데요.
Salut à tous, ben comme vous le savez, je viens encore d'être papa.
그의 가족들에게 교훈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일을 계획했다고 합니다.
Donc cet après-midi, vers quatorze heures trente, je vais
이 계획을 알고 있었던 사람은 그의 아내와 딸들인데요. 심지어 그의 딸은 그가 정말로 죽은 것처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아빠, 편히 쉬세요. 우리는 아빠를 잊지 않을 거예요.” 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장례식이 열리고 그의 죽음을 추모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 사이로 극적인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 헬리콥터를 타고 등장한 배튼. 그러나 이 사실을 알게 된 네티즌들은 많은 비난을 쏟아냈는데요. 그의 장난이 너무 과했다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틱톡 조회수를 올리기 위한 수작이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배튼은 그동안 자신이 친인척들에게 상처를 많이 받았다며 나는 환영받지 못했다. 아무도 나를 봐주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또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 죽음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다는 교훈을 알려주기 위해 이 일을 계획했다 밝혔는데요. 이번 일을 통해 누가 나를 정말로 소중하게 여기는지 알게 됐다. 내 장례식에 오지 않은 친척들도 연락이 왔다. 결국 내가 이긴 셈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행동이 이해된다며 쏟아지는 비난을 무시하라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왠지 모르게 아직도 배튼은 자신의 헬리콥터 영상을 공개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